형 채널에서 이거 보고 와서 예시시오 너한테 하면은
네.
10% 할인?
예, 뭐 할인 알겠습니다.
어때? 10%.
예, 10% 할인.
20% 하자, 20%.
20%요?
너무 안 되냐?
제 3주년 때도 20% 안 했어요.
생각했어 세상이 다 내거 손만 뻗으면 다 가질 수 있었어 베이퍼. 영원할 줄 알았지만 벌써 마지막 챕터. 이제 전성기가 지나 갱년기 래퍼.
예시쇼.
한국의 아프리카라고 불리는 대구. 이하늘은 이곳에 무슨 일로 왔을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5시간 걸려서 대구까지는 어떤 것 때문에 오셨어요?
너네가 만나자며. 쌩까지만 되네. 방송하냐? 니네가 이 시간까지 대구에서 만나자며. 너네 아니면은 형은 저녁 11시쯤에 도착하면 되는 거였어. 너네 때문에 5시간 먼저 왔잖아.
그러면
왜 나한테 그래, 씨발놈아.
방송
왜, 씨발, 나한테만 먼저, 왜 나한테만 먼저 오라 그래, 씨발놈아. 왜 나한테만 그래. 대구에 왔으면 오랑발리를 가야 돼. 발리 음식. 여름하면 발리 아니겠어? 아는 동생이 하는 가게인데 힘들어, 지금.
PPL 안 건가요?
뭐, 야, 얘 가게 오늘 내일 하는 애야. 무슨 PPL을 받아? <laughs> 맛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찐 맛집이 아니고 그냥 맛집. 아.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잘 지냈어?
아, 예.
그랬어. 야, 손님 없을 줄 알았는데 있네. 좋다, 야.
예.
걱정 안 해도 되겠는데. 딱 찐 맛집 갈까, 우리 집? <laughs> 알아서 그냥 딱, 여기서 딱 뭐 드시죠, 빨리.
형님 그 발리는 가보셨어요?
응.
어떤 것 때문에 가셨어요?
신혼여행.
아,
발리 음식 맛있죠?
어떤 추억이 있어서 온 건 아니에요, 여러분. 추억이 있어서 온 게 아니고.
안 좋았던 기억들도 이제는 추억이 되어버린 이하늘이다.
일한 곳에.
이거 갑자기 <laughs> 치통이 다시.
갑자기 또 대구는 행사하러 오셨어요?
행사로 왔어. 근데 오늘 맛집 특집이야. 대구 맛집 형이 소개시켜주는 건데 형이 일바로 왔어.
알겠습니다.
몇 번 와보셨어요?
두 번째.
솔직히 대구 보면 어디 가세요?
먹고 나가서 좀 이따 가자.
아, 한 끼 더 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진짜 여기 나가야 돼. 왜냐면 나 얘 좀 먹고 살았으면 좋겠어. 빵꾸야, 우리 몇 년 됐지? 너랑 형이랑 한지?
한 25년.
그래. <laughs> 대구 옛날에 클럽도 했었고, 여기서.
아, 형님이 직접 하신 거예요?
그때 거기서 나랑 일하던 동생이야. 사실 대구에서 장담하는데 이 발리 음식이나 이쪽은 얘가 1등이에요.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약간 평상시에 맨날 우리 먹는 것만 먹잖아. 보통 메뉴 선택에 있어서 늘 먹던 거를 계속 루틴처럼 반복한단 말이야. 근데 그런 사이에 오늘은 뭐 먹지? 또 그거 먹어야 그런 날 입맛도 없는데 그럴 때 오랑 발리 이리 오랑. 예, 실수. 어허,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어? 둘이 똑같으니까 여기 사이를 한번 넣을게요, 이렇게. 먹을까? 먹자, 빨리 먹자. 잘 먹을게, 빵꾸야.
맛있게 드세요.
아, 군침이 또. 새콤달콤해서 지금 이 입맛이 확 살아, 그냥. 밥도 잡사. 딱 들어와서 바로 머릿속에서 맛있다라고 느끼기 전에 벌써 이게 나오면 맛있는 거야.
현지 맛이랑 비슷한가요?
카메라 잠깐 끌까? 오늘은 내가 여러분 이가 아파서 음식 소개까지만 하고 먹는 거는 우리 효진이 매니저니가 얘가 맛있게 먹어. 너 이거 맞나?
네, 와봤죠.
우리 다 괜찮지 않아? 그 지방에 가면 무조건 그 지방의 맛집을 들렸다 오는 게 우리 루틴.
나 제일 기억나는 거리 충주 치킨?
아, 그 전국 5대 치킨이라고 했다.
응. 동네에 작은 치킨집이야. 근데 야채 들어간 치킨이거든? 제일 맛있더라고. 그지? 아, 살 것 같다. 너무 맛있는데? 또 배고파서 먹어서 더 맛있어. 자기 머릿속에 생각이 있잖아. 아, 이 음식은 이래야 돼라든지 어떤 자기만의 선입견 같은 게 기준이 있어. 이 집 음식이 약간 내 기준에 맞는 음식이야. 딱, 이 맛. 이 맛. 이게 나시고랭이 어떻게 이거보다 더 맛있지? 이런 느낌이야. 나시고랭은 이거지.
맞아, 맞아.
이게 락사인가? 얘도 별미야. 약간 코코넛 밀크가 들어간 커리 맛도 나면서. 빵꾸야. 아, 재료가 뭐뭐 들어가? 코코넛 밀크 들어가 안 들어가?
코코넛 밀크 들어가죠.
들어가지.
예.
딱 먹어도 코코넛 밀크 맛이 어떤 그런 커리는.
예. 이거 코코넛 밀크 커리 들어가죠.
그지?
예. 이게 또
너무 맛있어, 락사가. 와.
저희 락사로 먹고 살고 있습니다.
락사가 이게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도 그 다음에 또 먹고 싶게 만드는 그런 음식이야.
대구에서 유일하게 저희 가게에서만 하고 있어요.
너만 하고 있어? 아, 락사 너무 맛있다, 야. 그리고 형 이거 형 채널에서 이거 보고 와서 예시시오 너한테 하면은
예. 예.
10% 할인?
예, 뭐, 할인, 알겠습니다.
어때? 10%.
예, 예, 10% 할인.
20% 하자, 20%.
20%요?
너무 안 되냐?
제 3주년 때도 20% 안 했는데.
아, 한번 해. 예시쇼 얼마나 온다고.
알겠습니다. 20%.
여러분, 오셔서 락사 이거 되게 맛있어요. 딴 것도 맛있지만 와, 드시고 예시쇼 이거만 하시면 20% 할인. 예시쇼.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아우, 너무.
나중에 내 점수 말고 우리 PD들, 그래, 내가 가이드 했었을 때 이슐랭 가이드. 응? 응, 이슐랭 가이드의 맛집에 거기에 너네들이 점수 또 매겨줘.
영상에서 확인하시죠.
가볼까? 잘 먹을게.
예. 이거 그저께 담근 거라서 아직 아삭하니 맛있을 거예요.
이렇게 냉장 보관하면 되겠지?
예, 예.
고마워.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간다.
예.
고마워.
예. 그렇죠.
어야, 빵꾸야. 비비랑 잘 지내고 있어?
버티자.
30년을 버텨낸 이하늘은 추억으로 또 하루를 버텨낸다.
지금 간 데는 어디일까요?
형, 추억의 칼국수집. 아니, 옛날에 이 집 와서 이 칼국수 먹어보고, 아, 우리나라 전국 원투다, 이거는. 내 기준에. 그런 집이야. 근데, 내가 대구 오면 나 꼭 일부러 낮에 와서 이걸 먹으려고 오는 집이었어. 슴슴하고, 시원하고, 깔끔하고, 담백하고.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너무 보고 싶었다. 작년에 나 이 집에 없었다.
아, 그래요? 왜? 갔다 다시 온 거야, 그러면? 잘 왔네. 없으면 어때? 나 이거 누가 해줘?
그게 아니라 나 너무 아팠어.
많이 아팠어? 왜?
팔도 골절되고.
아이고. 우리 많이 못 먹고, 아, 칼국수 두 개, 두 개만.
응. 두 개 갖고 네 개. 두 개 갖고 네 개.
아, 그리고 해물파전 하나, 그리고 수육 작은 거 하나.
그리고 코리아 피자. 아니지. 그러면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짬대 하나에 칼투 갖고 포로 나누고 짬대 one.
아, 오케이, 오케이, 짬배원. 자, 여기는, 오늘은, 뭐, 내가, 나보다도 우리 너네들한테 소개시켜주기 위한 미슐랭 가이드 두 번째 집. 마지막 DJ 할 때가 대구였어. 여기서 조관우 형하고 하광훈 작곡가를 만나서 거기 1집에 피처링을 여기서 내가 DJ 할 때 하게 되면서 서울로 가서 녹음하다가 신철 형을 만나서 데뷔하게 되지. 대구는 또 클럽 하느라고 또 와서 뭐 한 6개월씩 있고 뭐 그렇게 살았던 적이 있어서 그냥 나한테는 조금 뭐 낯선 도시가 아니야. 근데 그때 당시에 여기 클럽 딱 내가 우리 가게가 1등이야. 딱 차렸어. 박살 났었어. 근데 잘 되는데 그러다 보니 텃세가 들어오더라고. 그때 당시에 건달 보내서 나 호텔까지 끌려갔어. 영화 같지만 진짜 실제로 끌려가는 동안 다시방이라고 하는데, 그거 열어보래.
다시 막
가지고, 아, 느낌이 쎄하더라고. 탁 여는데, 신문지 정말 똘똘똘똘 마른 게 딱 이렇게 나와, 이렇게. 되게 안 봐도 알아. 그걸 들고 호텔로 갔어.
진짜 무섭다.
호텔로 가서 호텔 로비에서 나한테 너 여기서 결정해. 너 그냥 떠나겠다고 하면 여기서 그냥 보내주고 안 떠난다면 나랑 위로 올라가야 돼.
내가 무슨 깡따구인지 못 간다고. 내가 왜 가야 되냐고. 내가 잘못한 게 뭐 있냐고.
그쵸.
대구가 형 거예요. 뭐 이렇게 나왔지. 그랬더니 씨발 이러면서 호텔 로비를 지금 세상에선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어디서 방망이 같은 게 어디서 나는지 호텔 로비를 다 부셨어. 내 옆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진짜 영화처럼 다 부서지고 있었어. 붕, 빵, 오, 쨍그랑, 우, 와자. 그냥 이거 CCTV로 보면 나 이렇게 서 있고 이 사람 막 내 뒤 돌면서 다 부시는 거 호텔 로비. 그러고 나서 끌고 올라가더라고. 근데 이제 올라가면서 나도 이제 맛이 간 거야. 여기서 떠난다고 말하면 안 되는 상황인 거야. 그래서 올라가가지고 뭐 이런저런 얘기 끝에 다음에 날 만나게 되면 너 그때는 진짜 너 힘들 거라고 딱 그렇게 경고하대. 그랬었어. 그래서 대구는 나랑 이런저런 사건이 되게 많은데요. 나 아는 형이 그 대구에서 클럽을 한다고 도와달라고 해서 온 거고, 거기에 내가 대구 사람이 아니잖아. 그러다 보니 또 밑에 이제 직원들 뽑고 하는 거에 있어서 아까 그 빵꾸 그 당시에 걔들이랑 다 세팅을 해가지고 가게에서 이제 매니저서부터 DJ 라이너까지 해가지고 세팅을 했지. 나는 형 때문에 왔다 그랬잖아. 그 형이랑 또 다른 동업자랑 이렇게 있는데 서로 사이들이 되게 안 좋아지는 거야. 내가 애들한테 일하자고 했는데 애들이 월급이 두 달째인가 두 달 돼서 안 나오니까 애들이 나한테 얘기를 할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가서 얘기를 했지. 그랬더니 너는 씨발 빠져 그러면서 나한테 리모컨을 집어 던지더라고. 리모컨에 맞았어요. DOC 한참 때인데.
잘 나갈 텐데.
솔직히 지금이야 그렇지만 옛날에 진짜 안 꺾였을 텐데 진짜 세게 던졌거든? 류현진급으로 세게 던졌어. 그래서 가가지고 나도 그냥 한 대 때렸어. 딱 월급 내라 이 새끼야 이 씨발 그러면서 빡 그러더니 바로 경찰 뜨대.
와,
그래서 끌려가서 조사 받았는데 나는 너무 억울한 거야. 신문에 나오고 그 폭행 그게 대구 그러면서 이하늘 나이트클럽에서 이권 다툼 뭐 이런 식으로 이게 그렇게 포장이 되는 거야. DOC 이혼을 뭐 야간 업소에서 이권 다툼으로 인해 뭐 폭행하고 뭐 이거야. 너무 황당하지.
짠! 나왔.
감사합니다.
자,
오, 예, 셰슈.
이렇게 혹시 앞접시 오늘은 오늘 실력 발휘 다 해놨다.
최고다, 최고. 최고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을게요. 벌써 냄새 봐.
요거 어느 정도 드실 때쯤 해서 내가 식사를 다 올게.
감사합니다. 먹자, 먹자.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얘는 얘를 찍어 먹는 거야.
음,
이거야. 접숴봐요.
어때? 이게 냉장고에서 오래된 수육 냉동시켜놨다가 꺼내면 이렇게 안 되거든? 그러니까 먹으면 식감도 지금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포들포들하다고 해야 되나?
그 껍질 부분이 난 이상 수육이 별로 없었는데.
나 이제 보리밥에 강된장 이렇게 슬슬 비벼서 여기에 충청도에서는 전구지라고 그러고 뭐 부추라고 하는데 잘 익은 부추김치랑 딱 먹으면 입맛 돌아오지.
이 집은 언제부터 오셨어요?
그때 클럽?
20년 전.
응.
그때부터 있었어요.
응. 사장님이 사람이 진짜 인품이 엄청 좋으셨던 분이야.
음.
딱 계산하러 가면 강된장 요거 보리밥하고 너무 내가 보리밥하고 강된장 너무 잘 먹는다고 요거 따로 이렇게 포장해놨다가 챙겨주시고, 여름 되면 요 부추김치도 싸주시고, 나한테는 진짜 너무 고마웠던 분들이야.
거의 뭐 맛집 여행 아니고 추억 여행.
추억의 맛집. 근데 하지만 여러분 다 떼고 미슐랭 가이드 맛으로 승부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배가 부를 텐데 그래도 칼국수가 깔끔하고 시원함의 담백함, 삼합이지. 요거 박살나.
짠.
왔다.
와, 밥맛 2차, 밥맛 3차 느낌이야. 코스.
왜 이렇게 많아 또 배부르다고 얘기하는데.
얼마나 여기 대구에 한번 올라가면 얼마나 힘들어. 이거 그리고 손으로 직접 했는 거 먹어보면 힘들잖아.
아, 어?
제비도 내가 하고 국수도 내가 하니까 두 가지 다 한번 맛을 보시고 천천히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내가 영광이지. <laughs>
요 간장, 요 간장. 이게 아까 전간장이 아니야, 이거야.
아, 근데 확실히 이거 그러니까
음.
맛 올라오지?
어.
그치. 얼갈이에 시원한 맛이 먼저 들어오지.
네, 있어요, 있어요.
멸치보다는.
아, 이제 너무 먹잖아. 달라.
또 달라?
또 달라.
아, 면이
이게, 이 면이 약간 그 옛날 시장에서 파는 그 시장 칼국수 막 그 손칼국수 그런 느낌이지, 면이.
손칼국수.
오늘 근데 컨셉 먹을 텐데 컨셉 아니에요?
이하늘에, 먹던가 말든가. 안 되겠네.
이걸 우리가 아무것도 안 먹고 첫 끼로 딱 와서 먹는다고 생각해봐. 괜찮아.
방금 식사를 마치고 왔는데도 그릇 바닥이 보일 정도로 먹고 있는 이하늘. 음식에는 진심인가 보다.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안 싸주셔도 되는데.
아마 우리 사장님이 있으면 내보다 더 많이 챙겨줄 거야.
아이,
이거 된장 얼카나서 서울까지 가도 아까 내가 그래서 물어본 거고. 이거 김치하고 잘 먹게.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 잘 먹을게. 아유, 안 싸줘도 된다.
분명히 가다가 이거 먹어가 목마르다.
아유,
가다가 차 타고 가다가 목마르면 이거 드세요.
잘 먹을게요. 고마워.
이거 한번 자.
또 올게요.
하늘 신자 언제? 네.
또 오지?
이거 10월 달이나 이거 빼면 아 결혼식 11월 15일 지나서 여기 올 거야.
응. 아, 정말? 애 결혼식이, 아들 결혼식이 언젠데?
아니 딸만 둘인데 10월 5일 날.
아, 딸? 결혼식이 언젠데? 10월 5일. 11시?
아, 이거 좋겠네.
잘 지내다요?
안녕히 가세요.
또 봐요.
잘 가요.
네, 그래.
추억으로 사는 이 남자, 좋은 추억을 맛보고 다시 발걸음을 옮긴다.
그전에는 우리가 행사니까 또 배드키즈 행사를 먼저 한 다음에 이어진 내가 그 다음에 이어받는 느낌으로 갔다면 한 크루 느낌으로 그냥 DJ 할 때 중간에 어떤 노래가 나왔을 때 같이 무대에서 놀고 뭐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틀린다고 반성문 쓰는 거 아니니까. 심할서 쓰고 반성문 쓰고 그런 거 아니니까.
예세쇼! 이건 어때요? 아는 사람들은 손을 올려! 붙여 붙여 시작이야! 대구! 아슈! 아, 1, 2, 3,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요. 네. 조심히. 오늘 고생했어요. 오늘 고생했어요. 오늘 고생했어요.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가요. 안녕하세요. 시야 검사죠.
네, 알겠습니다.
저는 좀 있어요.
예, 셔. 덕분에 먹고 살아요.
오늘의 행사도 역시 마지막은 팬과의 추억을 남기며 하루가 마무리된다.